Salt and Sanctuary. 낙하거미 어금니 저기 엄청나게 많은데 잘 안 나오네요. 아마 제가 운이 없어서 그런 것 같고요. 바로 건넨다. 요거를 명석의 물약 수정 하나 더? 음, 수정 하나 더 가죠 일단. 그리고 마법을 아마 더 배울 수 있는 게 늘어났을 수 있어요. 어두운 숲에 가서 기술을 익힌다. 화염세례를 배울 수 있네요. 이거 굉장히 좋죠? 보스전에서 쓰겠습니다. 저거는 번개 세례는 일 클래스인데 화염 세례는 삼 클래스라서 데미지가 차원이 달라요. 바로 해거의 동굴로 가면 되고요. 번개는 그냥 라이트닝 아크 쓸게요. 저게 좋은 것 같으니까. 낙하거미 잡으면서 얻은 솔트로 레벨업 쳐주고 스킬 나무 들어가서 지팡이는 굳이 안 쓸게요. 이거 마법사 완드. 이거 offhand 무기라서 단독으로 쓰기도 좀 그렇고요. 검사, 검을 들었으면 같이 쓸 텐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법만 찍겠습니다. 지금부터. 이런 거 괜찮죠? 활력 포션 이렇게 찍어가면서 세이브 한번 하고 보스 잡아주면 되죠. 하늘의 물병이 활력 포션이죠. 세 개나 있죠. 얘네 한방, 너도 한방. 얘는 이거 불 세 방이에요. 하나, 둘, 셋. 공중에서 세 번이나 쏠 수 있고, 저거 끝까지 안 가도 터지면서 앞에 있는 애들 공격하니까 좋습니다. 저기까지 안 가도 펑 터지면서 앞에 때려요. 이런 식으로 마법 섞어가면서 써주면은 다 죽어요. 이렇게 써, 썼으면은 하늘의 물병 먹어주고, 써주고, 마법 써주고, 써주고, 또 써주고, 이러면 다 죽어버리죠. 마법사의 돌 나이스죠. 아, 그리고 마법 코스트가 좀 높아졌으니까 이거 불타는 하늘의 반지로 바꿔준 다음에 하늘의 물병 보스전 진입하기 전에 다 써도 돼요. 명석의 물약만 있으면은 보스전에서 절대로 스태미나가 모자랄 일은 없습니다. 딜이 꽤 좋죠. 해골 사냥꾼들 한방, 원시 해골도 공포 해골도 전부 다 한방이에요. 퐁! 한방이 아니니? 아이고! 뭐 한 거야? 점프를 왜 뛰어? 시간 낭비. 이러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바로 보스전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.
확실히 요 갈라지는 번개가 굉장히 좋죠. 이렇게 보스전 문 열어두고 그쵸. 들어가서 하늘의 수정 먹고요. 명성의 물약 먹고 마법은 요 불마법 화염 세례로 바꿔서 들어가면 됩니다. 들어가자마자 쏘세요. 그럼 스태미너가 풀로 차요. 그쵸? 딜도 어마무시하고 스태미너도 굉장히 높고 미쳤죠? 아주 강합니다. 마법사. 이게 마법사예요. 보스 잡아주고 명성의 물약이 끝나기 전에 잡-, 잡습니다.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가주죠. 하나, 둘, 셋 이렇게 쓰면 안 되죠? 이건 연사하는 마법인데. 갈래 번개. 안 죽어? 어쩌라고요. 평상시에는 이것보다 이게 더 좋네요. 파이어볼이. 얘네 두 방이죠? 얘네 한 방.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더 좋은 마법이 있는지 없는지는 다음 보스 잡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. 지금 확인해 볼까 그냥? 때려봐. 너부터 죽여주마. 썰어주고 부풀어오른 괴수의 귀 좋죠? 원소 불균형 조심해서. 아이고, 스태미너가 없네. 바로 세이브합니다. 더 좋은 마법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시점에서 얻을 수 있는 화염 마법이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. 어, 오래 걸리지 않을 겁니다. 음, 마법, 화염, 화염구 말고 정렬하는 별 없네요. 화염구가 이 시점에서는 좋네요. 화염 난사는 보스전에서 쓰고 화염구는 일반 몹 잡을 때 쓰면은 될 것 같아요. 일단 레벨업 쳐줍시다. 축구축구 시크 시크 십시다.
마법이 벌써 오십이죠? 근데 그 이상으로 찍어볼게요. 지금까지는 항상 마법을 어느 시점까지 찍었으면은 그 이후로 안 찍었는데 이제는 마법이랑 스태미나만 찍을게요. 이렇게 극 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코스트가 감소하긴 해도 찍어서 나쁠 건 하나도 없어요. 한방. 어, 빗나감. 좋아. 좋아. <laughs> 썰어버리면서 갑니다. 아이고. Fireball. 어? 지금까지 쓰던 게 fireball이 아닌가? 저 지금까지 바보같이 플래시 파이어 쓰던 것 같은데요? 그쵸? <laughs> 이러니까 딜이 안 나오지. Fireball을 바꿉니다. 지금까지 바보같이 플래시 파이어 썼네요. 이 좋은 거 안 쓰고. 어쩐지 딜이 안 들어오더라니. 이렇게 가면 되죠. 여기서 물병 하나 더 먹고, 애들이 마법에 좀 견뎌요. 난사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 아래도 나오죠? 한 방이네. 잘 죽는구먼. 여기서도 이렇게 가지고, 아야, 이 앞에 애들 몰려있는데 줄 <laughs> 다 쓸어요. 그냥 한 방에. 어? 빗나갔니? 아, 안 맞았구나. 쓸어주고, 뒤쪽에 간이성소는 갈 필요 없습니다. 왜 화염 데미지가 약한가 했더니 제가 안 좋은 마법을 쓰고 있었죠. 지금까지 바보 같게도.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세요. 여기서 뭐 뒤로 돌아가도 되고 쇼컷으로 가도 되는데 뒤로 돌아가죠. 그냥 간이성소 안 가고 바로 갈게요. 간이성소 갈 필요 없어요. 지금 워낙 마나를 채울 방법이 빵빵하게 많아가지고. <laughs> 딜 봐라 진짜 미쳤다리. 패링하면 되지. 패링해도 딜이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. 별로 안 들어가네. 칠. 크라켄.
그리고 바로 보스 잡아주죠. 보스는 뭐니뭐니 해도 화염 세례, 그리고 하늘의 수정, 영석의 물약 먹고 들어가서 갈기면 됩니다. 갈래 번개부터 라이트닝 아크부터 갈겨주고, 멀리서 불 갈겨주고, 번개 갈겨주고, 불 갈겨주고. 진짜 세죠? 저 뭐야, 저것도 원래는 메마른 왕 잡기 전에 얻는 그런 마법이에요. 저 화염 세례도 보스전에서 엄청 좋습니다. fireball로 다시 바꿔주고요. 이거 빼자, 헷갈리니까. 칼만 하나 들어. 얘가 반지를 주는데 의지를 올려주는 반지가 아니고 스태미나 회복 속도를 올려주는 반지인데 아마 모자랑 중첩이 안 될 겁니다. 여기서 경갑 입으실 분들은 입으셔도 상관없어요. 중갑 입으셔도 상관없고요. 맘대로 입으셔도 되는데 저는 일 회차만 하고 끌 거라서 굳이 그러지 않을게요. 저는 그냥 딜로만 가보겠습니다. 불, 불, 전기, 전기, 불, 불, 전기. 오지도 못하죠. 너네는 전기. 와, 딜 진짜 좋다. 역시 마법사야. 다 녹여버리죠. 이렇게 올라가고 세이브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위에 검은 진주 하나 있죠? 이렇게 가면 먹을 수 있어요. 바로 레벨업 해줍니다. 신앙 맹세하면 절대 안 되죠? 레벨만 쭉 올리고 스킬 나무 들어가서 마법을 많이 쓰려면은 스태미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아요. 스태미나 좀, 좀 찍어줄게요. 한 삼십까지는 스태미나 찍고 나머지는 마법 더 찍어줄게요. 남는 거. 지구력은 포기합니다. 이번 빌드에서는 스태미나가 많으면은 마법 연사력이 높아져요. 특히나 용의 숨결이나 저런 세례 마법들은. 가보자고.
여기서 얘한테 책 하나 얻고요. 여기도 한번 세이브해서 성소 미리 열어두면은 나쁠 거 없죠. 죽어있는 책으로 Sanctuary 수복 하고 여기서 잠깐 끊었다 갑니다. 그리고 겸사겸사 무기나 뭐 장비 얻을 거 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.